여러분, 내년에는 이 식물을 집에서 꼭 한번 길러보세요. 분명 여러분들 모두는 큰 행복을 얻게 되실 것이며 또 여러분 모두는 충분한 재물복을 얻게 되실 것입니다. 네, 내년에는 이것만큼 좋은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집안의 기운이 가장 잘 살아나도록 만드는 것은 분명 식물입니다. 네, 우리 풍수에서는 집안의 번영을 알고 싶다면 그 집안에서 자라고 있는 식물을 보라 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물론 이 식물은 집에서 길러도 되는 것이 있으며 또 절대 집에서는 기르지 말아야 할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해에는 아주 좋은 것도 있지만 또 어느 해는 아주 불길한 것이 될 수도 있기에 선뜻 이것을 기르세요 라고 그동안은 저도 말씀을 드리지 못하였었습니다. 하지만 내년은 분명 이 화분을 가져다 두시고 이 식물을 기르신다면 여러분 모두는 충분한 복과 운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네, 내년은 바로 흘러다니는 재물, 즉 편재의 기운을 가진 해이라 이것을 집에서 기르신다면 큰 재물복이 생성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내년에는 이 식물 한번 꼭 길러보세요. 첫 번째로 여러분, 내년에는 무조건 미니 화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내년은 양의 기운이 아주 강한 갑진년입니다. 그리고 또 천풍구라는 주역의 해석이 있듯이 하늘이 구름을 만나 비를 뿌리고 바람을 일으키는 그런 형상을 가진 해입니다. 네, 변화가 많고 어려움이나 갈등이 아주 많은 한 해가 될 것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내년은 또 아주 강력한 돈을 상징하는 해이기도 하기에 이를 잘만 이용하신다면 누구라도 큰 부를 얻을 수도 있는 한 해입니다. 여러분, 이럴 때는 음의 기운을 강하게 가진 것이 아주 좋으며 그리고 또 생명의 기운을 집안으로 들여놓는 것이 가장 좋아요. 네, 이것이 바로 크기가 아주 작은 미니 화분인 것이죠. 맞습니다. 내년에는 절대 큰 화분을 집안에 새로 들이지 마십시오. 물론 기존에 큰 화분이 있거나 큰 식물들이 집안에 있다면 이것은 당연히 잘 길러야겠지만 새로 들이지 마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년에는 집안에 있는 식물이 어떻게 자라고 있느냐가 여러분의 가정의 금전운을 측정하는 바로미터가 될 것입니다. 하여 잘 시들거나 잘 죽지 않고 누구나 쉽게 기를 수 있는 것, 또 특별한 정성이나 특별한 노력이 따로 필요하지 않은 것, 즉 미니 화분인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꼭 두 개씩 사시도록 하세요. 두 번째로 여러분, 무조건 앙증맞고 예쁜 것을 선택하시도록 하십시오. 여러분, 내년은 거친 기운이 강하고 탁한 기운이 강하며 또 우렁차고 힘찬 모습이 생성이 되는 한 해입니다. 하여 이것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는 무조건 집에 앙증맞고 또 귀엽고 사랑스럽고 예쁜 무엇인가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강한 것만 있게 되면 절대 좋은 운은 생성이 되지 않아요. 네, 제가 한번 보니까 하트 모양, 예쁜 귀여운 모양들의 미니 화분들 참 많더라고요. 분명 이것이 운의 균형을 맞추어 주어 여러분의 가정에 큰 행운과 큰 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그리고 이거 꼭 두 개씩 두셔야 합니다. 절대 홀수로 두시면 안 된다는 거 꼭 아셨으면 합니다. 세 번째로 무조건 행복 그리고 사랑의 의미의 것을 선택하십시오. 여러분, 식물을 고르실 때는 제일 먼저 그 의미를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네, 무조건 내년에는 행복과 사랑을 의미하는 것을 선택하시도록 하세요. 물론 이제 제가 몇 개 좋은 식물을 권해 드리겠지만 이것 말고라도 앞서의 의미를 가진 미니 화분이라면 다 좋습니다. 다만 번영, 재물운 이런 의미를 가진 것은 내년에는 피하는 것이 좋아요. 네, 안 그래도 재물의 변화가 많고 번영이든 몰락이든 양극의 기운이 강한 내년이기에 이런 의미를 가진 것은 오히려 불행을 부를 수도 있다는 것이죠. 네, 금전수는 무조건 피하세요. 물론 이것도 기존에 기르시던 것이라면 상관이 없겠지만 새로 들이지는 마시라는 거예요. 네 번째로 여러분, 식물들은 꼭 이곳에 두십시오. 여러분, 이 미니 화분은 작으면 작을수록 여러분의 가정에 더 큰 번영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네, 내년에 풍수적으로 그래요. 하여 가능한 작고 앙증스러운 것으로 두 개를 마련하셔서 한 쌍은 거실 티비 근처에 두시고 또 한 쌍은 주방 창가에 두시도록 하세요. 네, 거실 티비 근처에 두는 이유는 이곳에 가장 많이 가족들이 모이는 곳이라 이 기운이 행복을 줄 것이라서 그러한 것이고, 또 주방 창가에 두는 이유는 거의 대부분의 가정이 재물운을 상징하는 주방 싱크대 위에 작은 창문이 있을 것이라서 이곳에 이것을 두면 이 집에 큰 재물운이 생성이 될 것이라서 그러한 것입니다. 대신 무조건 두 개를 쌍으로 두시는 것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는 음양의 기운을 맞추어야 하기에 무조건이라는 조건이 따르는 것입니다. 물론 이 외에도 부부간의 사랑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것을 침실이나 안방에 두셔도 아주 좋으며, 또 가족들이 서로 대면 대면 하신 분들이시라면 이것을 식탁 옆에 작은 공간을 마련하셔서 두셔도 아주 좋습니다. 네, 대신 꼭 쌍으로 두시도록 하세요. 다섯 번째로 여러분, 재물운을 살려주는 화분은 이것입니다. 이 식물은 하트 호야라는 식물인데요. 이 식물은 건조함에 아주 강해서 실내에서 기르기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물도 한 달에 한 번만 주어도 되기에 크게 따로 손이 가거나 정성을 들일 필요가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스스로의 공기 정화 능력이 아주 탁월하기에 타인에게 선물을 해줘도 아주 좋을 것입니다. 네, 하트는 사랑을 말하고 행복을 말하니 가정의 행복과 번영을 위해 내년 한 해 아주 좋은 식물이 될 것입니다.
이 식물은 미니 네잎 클로버입니다. 물론 여러분들 이 네잎 클로버가 행운의 상징인 것은 다들 잘 아실 거예요. 하지만 이것 말고 더욱 중요한 것이 바로 이것의 잎이 네 개라는 것입니다. 네, 이것은 음의 상징인 짝수라서 아주 좋다는 거예요. 물론 이것은 행복을 상징하는 의미도 가지고 있기에 내년 여러분의 가정에 아주 적당한 식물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아주 작은 미니 화분이라면 선인장 종류도 전혀 상관이 없다는 것 꼭 같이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인지 아시죠? 네, 바로 미니 소나무입니다. 물론 분재이기는 하지만 이것은 언제이든 누구이든 풍수에서 가장 좋은 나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네, 일전에도 한번 제가 근처에 소나무가 있다면 그 근처에 자주 가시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물론 가격이 아주 비싼 것도 있겠지만 찾아보면 가격 아주 저렴한 것도 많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주변의 기운을 조절해 주는 데는 최고의 식물이고 나무입니다. 물론 이것 말고도 아주 작고 앙증맞은 것들 많이 있을 거예요. 네, 그것들이 내년 여러분의 기운을 크게 살려줄 식물들입니다. 여섯 번째로 여러분, 화장실에는 웬만해서는 가능한 식물을 두지 마세요. 여러분, 아무리 미니 화분이라고 하더라도 화장실에 식물이 있어 좋을 이유는 하나도 없습니다. 네, 이곳은 재물운의 생성에 가장 중요한 곳이라 화분이 이곳에 있어 좋을 이유가 하나도 없다는 것이죠. 물론 부엌처럼 공간이 넓고 탁 트여 있다면 상관이 없을 것이나 실제로 대부분의 화장실은 밀실형이죠. 여러분, 이것 대신 화장실에는 향기가 좋은 또 나무향이 많은 방향제를 하나 두시도록 하십시오. 여러분, 오늘은 내년에 집안에 두면 아주 좋다고 하는 미니 화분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